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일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날마다 나의 모습 주님 지켜보고 계세요. 날마다 나의 생각 주님 다 알고 계세요. 하나님 앞에서 나의 삶 더욱 깨끗하고 더욱 정직하게 언제나 나의 삶 하나님 앞에서 기쁨 되길 원해요. 날마다 나의 모습 주님 지켜보고 계세요. 날마다 나의 생각 주님 다 알고 계세요. 하나님 앞에서 나의 삶 더욱 깨끗하고 더욱 정직하게 언제나 나의 삶 하나님 앞에서 기쁨 되길 원해요. 룰루랄라 찬양해요. 하나님 정말 정말 좋아 좋아. 예수님 매일매일 함께해요. 성령님 크신 사랑 찬양해요.
찬양해. 룰루룰루 랄라랄라 정말 정말 좋아요. 매일매일 찬양해요. 함께 찬양해요. 룰루랄라 찬양해요. 하나님 정말 정말 좋아 좋아. 예수님 매일매일 함께해요. 성령님 크신 사랑 찬양해요. 찬양해. 룰루룰루 랄라랄라 정말 정말 좋아요. 매일매일 찬양해요. 함께 찬양해요. 룰루룰루 랄라랄라 정말 정말 좋아요. 매일매일 찬양해요. 함께 찬양해요.
우리의 죄 때문에 십자가 지신 예수님, 그 아픔과 고통 견디시며 날 구원하셨네. 우리의 죄 때문에 십자가 지신 예수님, 그 아픔과 고통 견디시며 날 구원하셨네. 그 사랑 정말 감사해. 날 향한 예수님의 사랑, 그 사랑 정말 놀랍고 놀라워. 날 구원하신 그 사랑.
우리의 죄 때문에 십자가 지신 예수님, 그 아픔과 고통 견디시며 날 구원하셨네. 그 사랑 정말 감사해. 날 향한 예수님의 사랑, 그 정말 놀랍고 놀라워 날 구원하신 그 사랑.
날 구원하신 그 사랑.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께 예배로 나아갑니다. 성령으로 함께 하셔서 우리 마음을 열어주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깨달아 말씀대로 살아가게 도와주세요. 예수님 닮은 어린이들이 되어 어려운 세상에 빛이 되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직 이것을 기록함은 너희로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믿게 하려 함이요. 또 너희로 믿고 그 이름을 힘입어 생명을 얻게 하려 함이니라. 요한복음 이 장 삼십일 절 말씀.
예수님이 하늘의 떡을 주셨어요. 다 배불리 먹고 남은 떡 조각과 물고기를 열두 바구니에 차게 거두었으며 떡을 먹은 남자는 오천 명이었더라. 마가복음 육 장 사십이 절에서 사십사 절 말씀. 아멘.
할렐루야. 하나님을 사랑하고 찬양하기 기뻐하는 우리 꿈꾸는 교회 영유아 유치부 친구들 반갑습니다. 사랑합니다. 예배 자리에서 하나님의 말씀에 귀 기울여 듣는 여러분들 최고예요. 자, 말씀 듣는 시간까지 자, 잘 앉아서 집중! 성경에는 하나님의 말씀이 들어있고 그 이야기들, 그 말씀들은 모두 진짜예요. 이 시간에도 마태복음, 마가복음, 요한복음 이 세 성경에 모두 똑같이 들어있는 이야기가 있어요. 자, 예수님이 이 땅에서 행하신 일들을 우리 함께 들어볼까요? 어? 점심시간이다. 배가 고픈데 뭘 먹지? 뭘 먹을까? 조금만 먹어볼까? 응?
우와, 배불러. 나 혼자서도 이렇게 많이 먹는데 오천 명이 넘는 사람들을 어떻게 예수님께서는 먹이셨다는 거지? 무슨 일이 일어났던 거지? 어떻게 되었을까? 친구들, 궁금하지 않아요? 우리 같이 말씀 속으로 들어가 볼까요? 자, 말씀 속으로 슝슝슝!
예수님의 제자들은 사람들을 가르치고 병을 고쳐주었어요. 정말 열심히 일했어요. 밥 먹을 시간도 없을 정도로요. 예수님이 말씀하셨어요.
사람들이 없는 조용한 곳으로 가서 좀 쉬자.
예수님과 제자들은 배를 타고 갈릴리 호수를 건넜어요. 하지만 사람들은 예수님을 따라 호숫가를 달려갔어요. 예수님과 제자들이 도착했을 때 수많은 사람이 이미 와서 기다리고 있었어요. 예수님은 그 사람들을 보고 안타까워하셨어요. 그들에게 살아갈 길을 가르쳐주고 도와줄 누군가가 필요했기 때문이죠. 그래서 예수님은 사람들에게 하나님과 하나님 나라에 대해 가르치시고 아픈 사람들을 고쳐주셨어요. 저녁이 되자 제자들은 예수님께 사람들을 보내 마을에 가서 음식을 사 먹으라고 하자고 얘기했어요. 하지만 예수님은 너희가 먹을 것을 주라고 말씀하셨어요. 제자들은 어리둥절했어요.
우리에게는 이 많은 사람에게 줄 음식이 없습니다. 음식을 사려면 돈이 엄청나게 많이 들 거예요. 너희에게 떡이 몇 개나 있는지 알아보아라.
제자들 중에 안드레가 말했어요.
여기 한 아이가 보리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를 가지고 있지만 이것으로는 부족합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사람들을 앉히라고 말씀하셨어요. 모두 무리를 지어 앉았죠. 예수님은 보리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를 들고 하늘을 우러러보며 감사기도를 드리셨어요. 그리고 떡과 물고기를 떼어 제자들에게 주셨어요. 제자들이 사람들에게 음식을 나눠주었어요. 모든 사람이 배불리 먹었죠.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남은 음식을 모으라고 하셨어요. 남은 것을 모으니 열두 광줄이나 되었어요. 예수님이 이날 음식을 주어 먹이신 사람의 수는 오천 명이 넘었어요.
예수님은 배고픈 사람들에게 먹을 것을 주셨어요. 다음날 예수님은 자신이 생명의 떡이라고 말씀하셨어요. 우리 영혼의 필요를 채워주실 분은 오직 예수님뿐이에요. 예수님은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 영원히 살게 해주세요.
예수님께서는 작은 아이의 도시락 하나를 가지고 아주 많은 사람들을 먹이시는 기적을 보여주셨어요. 오천 명이나 넘는 사람들이 그 음식을 배불리 먹고도 열두 광줄이나 남았대요. 와, 정말 대단하죠? 예수님은 왜 이런 기적을 행하셨을까요? 예수님은 기적을 통해서 예수님 자신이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걸 나타내셨어요. 예수님이 보이신 기적들은 오직 하나님만 하실 수 있는 기적들이잖아요. 그런데 그 일을 예수님이 행하셨으니까 예수님은 당연히 하나님의 아들이신 거죠. 사람은요, 먹을 것뿐만 아니라 필요한 것이 참 많아요. 집도 필요하고 자전거도 필요하고 아빠처럼, 아빠들처럼 자동차도 필요하고 또 핸드폰도 필요하고 뭐 이렇게 필요한 것들이 많아요. 하지만 그 어떤 것보다도 우리에게 가장 필요한 건 바로 하나님. 맞아요. 하나님이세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면 저런 거, 저런 거, 저런 거 다 필요 없어요. 그런데 죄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과 함께 할 수 없어요. 그리고 하나님과 멀어졌어요. 우리가 예수님을 믿으면 죄를 용서받고 또 하나님과 사이도 좋아지고 또 하나님과 함께 영원히 살 수 있어요. 우리에게 필요한 모든 것을 음, 주실 수 있는 분은 오직 예수님 뿐이세요. 우리 모두 구원의 예수님을 또 우리의 필요를 채워주시는 예수님을 더 사랑하고 더 믿읍시다. 아멘. 자, 예수님 더 사랑하고 더 잘 믿을 거예요 하는 친구들 아멘 하고 외쳐봅시다. 하나, 둘, 셋, 아멘! <laughs>
기도합니다. 하나님, 예수님을 보내 우리를 죄에서 구원해 주셔서 감사해요. 우리는 예수님을 믿고 죄를 용서받아 하나님과 사이가 좋아졌어요. 그래서 하나님 나라에서 하나님과 함께 영원히 살 수 있게 되었어요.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가족과 함께 얘기해요. 예수님은 자신이 사람들을 불쌍히 여긴다는 것을 어떻게 보여주셨나요? 두 번째, 예수님은 우리에게 필요한 모든 것을 주세요. 그것은 무엇일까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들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